안녕하세요, YG프렌즈입니다. 오늘은 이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이상한 감자칩을 갖고 왔는데요. 요구르트 맛 이상한 감자칩입니다. 원래 보통 젤리 이상한 감자칩이 잠깐만요. 이상 감자칩이라고 처음 나온 과자인가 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뜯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는데 생긴 건 그냥 감자칩 같이 생겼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구르트 그 맛, 원래 맛하고 감자, 원래 처음에 요구르트 맛이 확 나다가 그 다음 감자칩이 고소하게 납니다. 이상하게 맛있네. 이렇게 생겼고요. 바삭합니다. 바삭. 바삭. 자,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YG 프렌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